허리에 너무 경직되지 않게, 그러면 힙 백이 돼버려요. 이게 시각적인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자꾸 달려들게 되는 거라 칠 번 아이언처럼 공위치를 가운데다 놓으셔도 돼요. 이렇게 반복적으로 몇 분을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어? 이렇게 쳐도 공이 맞네? 아예 공이 안 맞는 분들이 많거든요. 맞추지를 못하는 분들. 이제 중요한 건 내가 가볍게 친다고 해서 내 아크가 작게 하는 일은 없어야 돼요. 내가 맞춘다가 아니라 내가 휘두르는 과정에서 공이 맞는다. 절대로 공 쳐야지, 맞춰야지 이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저도 그렇게 치면 공 안 맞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날로 먹는 골프의 오프로입니다. 네. <laughs> 자, 오늘의 레슨은 어, 제가 이제 드라이버를 갖고 왔는데요. 정말 입문자분들 가장 좀 혼란이 올 때가 언제일까요? 아마 아이언 과정을 마치고 이제 드라이버로 레슨이 넘어갔을 때 완전 혼돈의 도가니가 되죠. <laughs> 그래서 오늘은 어, 좀 입문하시는 분들, 좀 기초적인 거를 조금 한 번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음. 일단 처음에 칠 번 아이언을 배우고 나서 우드나 드라이버로 이제 배우게 되겠죠. 아이언 레슨이 끝나면 그때 공위치가 바뀌게 돼요. 일단 공위치가 어, 아이 칠 번 아이언 기준으로 연습을 해, 하셨던 분이라면은 공위치가 가운데에 있어야 되겠죠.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냥 쉽게 왼발 뒤꿈치에 두세요 라고 설명은 드리지만 좀 많이 헷갈려 하시길래 가운데랑 왼발 안쪽에 공위치를 놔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면 처음에 이제 드라이버를 잡게 되면 가운데에서 그냥 내려보는 게 익숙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왼쪽으로 가라는 말은 안 하고 있어요. 우드나 드라이버 공위치는 가운데랑 왼발 사이에 놔주세요 라고 레슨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야 시각적으로 조금 편해질 수 있어요. 음. 그립의 위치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클럽을 잡아도 저는 이렇게 허벅지 안쪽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허벅지 안쪽이 어디지? 막 이렇게 맨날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또 다시 쉽게 표현해서 배꼽 왼쪽에 놔주세요. 아이언은 그립 끝하고 배꼽하고 주먹 하나 반 정도 공간이 생기게 어드레스를 해주신다면 간격 자체를 드라이버는 주먹 두 개 정도. 채가 지-, 길어졌기 때문에 아이언보다는 조금 멀리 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런 후에 이제, 이제 체중은 이제 발가락 쪽 약간 hip up이 되어 있는데, hip up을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부분, 허리에 너무 경직되지 않게, 그러면 hip back이 돼버려요. hip up이 안 되고, 그것만 조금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팔은 축 늘어져 있는 상태, 이렇게 축 늘어져 있는 상태여야지 그립 잡기가 편해요. 근데 너무 꼿꼿이 피려고도 하지 마시고, 대부분 공위치가 왼쪽이다 보니까 오른팔이 굉장히 경직돼서 들어와요. 예, 왼쪽으로 좀 몸이 쏠리다 보니까 제자리에서 그립 위치 체크, 그 축 늘어진 상태에서 발가락에 체중을 두고 배꼽하고 그립 끝하고 주먹 두 개 정도 공간을 만들어 주시면 이제 세팅이 끝난 거예요. 이 상태에서 온 힘을 다해서 치려고 하지 마세요. 지금 당장 못 친다고 아무도 <laughs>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근데 티 높이 정도는 내가 이렇게 바라봤을 때 공 하나 정도 이렇게 올라오는 게 좋아요. 네, 너무 낮으면 찍혀 맞을 수도 있으니까 공 하나 정도 올라올 수 있게. 음. 그래서 이제 반스윙만 할 거예요. 감을 익혀야 되기 때문에 툭. 음. 몸을 너무 잡아놓으려고도 안 해도 되고요. 몸을 너무 쓰려고도 하지 마세요. 음, 이렇게 쳐보는 거예요. 이때 주의하셔야 될 부분, 이 공을 잘 치세요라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잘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팔이 축 늘어진 상태에서 하나, 둘, 편안하게 반스윙을 하셔도 되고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스윙을 하셔도 돼요. 대신 속도만 너무 빨리 내지 마시고요. 끊기지 않게 내가 하고자 하는 스윙까지만. 음. 이렇게 번트 되지 않게 그냥 내가 하프 스윙까지 하기로 했다면 하프 스윙까지, 피니쉬까지 하기로 했다면 피니쉬까지 가볍게 휘둘러 보는 거예요. 음. 가볍게. 음. 어, 나 이렇게 하는데도 너무 경직돼, 힘이 안 빠져 하시는 분들은 공위치를 아이언이랑 똑같이 가운데에 놓고 연습하세요. 이게 시각적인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자꾸 달려들게 되는 거라 칠 번 아이언처럼 공위치를 가운데다 놓으셔도 돼요.
박자를 끊기지 않게. 응. 공이 왼쪽에 있기 때문에 내가 백스윙을 들 때 멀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가운데다 놓으면은 그게 조금 없어질 거예요. 응. 그래서 가운데다 놓고 그냥 똑같이 지나가는 연습. 응, 지금 채 이제 잡았는데 드라이버를 이제 배우기 시작했는데 막 레깅 아니 뭐 허리 회전 이거 어떻게 시도해요? 일단 채가 길어져서 너무 불안하잖아요. 그 불안한 요소들이 없어져야 레슨 받는 내용들도 아니면 유튜브 보고 하는 내용들도 조금 순조롭게 진행이 될 거예요. 골프는 멘탈 스포츠이기 때문에 음. 그 내가 살살 친다고 해서 거리가 안 나가거나 그러지 않을 거예요. 내가 힘으로 막 이렇게 쳤을 때보다는 가볍게 계속 쳐보는 거예요. 음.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박자가 끊기지 않게. 그러니까 근데 아, 드라이버 잡은 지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났는데도 힘이 안 빠지신 분들은 일단 시각적인 게 해결이 되지 않았고 내 불안한 마음이 해결이 되지 않았고 잘 치고 싶은 욕구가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생겨서 힘이 안 빠지는 거거든요. 그럼 해결이 안 돼요. 일단 내가 드라이버 잡았다고 해서 긴장되거나 경직되거나 이런 게 좀 없어져야 되겠죠? 내 복부와 허벅지에 힘을 주면서 이게 근본적인 게 해결이 돼야 되니까 복부와 허벅지에 힘을 주면서 팔을 길게 길게, 속도 안 내도 됩니다. 절대적으로 속도 안 내셔도 돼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반복적으로 몇 분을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어? 이렇게 쳐도 공이 맞네? 어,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분명히 이거를 연습을 하시는데 힘도 뺐고 살살 치려고 했는데 공이 안 맞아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머리를 들고 있거나, 네, 이 공을 낚아채려고 하실 거야. 임팩 순간에. 그럼 막 헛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없어져야 돼. 이 공을 쳐야겠다. 이 공을 낚아 올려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없어야 돼요. 그런 생각 안 하는데 그렇게 돼요라고 하시는 분들도 <laughs> 분명히 계실 테지만, 네. 근데 맞추려고 했기 때문에 그런 액션들이 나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복부와 허벅지 힘으로 회전을 하면서 이제 천천히 스피드를 늘려보는 거예요. 음. 천천히. 음.
그럼 나도 모르게 거리가 조금 조금씩 늘고 있을 거예요. 왜냐면 이거에 대한 자신감이 붙어서, 확신이 생겨서. 음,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칠 번 아이언을 배우고 나서 그 연습 과정이 끝나면 이제 드라이버를 이제 배우게 되잖아요. 그때 이제 공위치를 왼쪽에 두세요 라는 말을 많이 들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최소한 배꼽하고 왼발 사이에 공을 놓으라고 하거든요. 근데 너무 왼발 끝에 놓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처음부터. 그거는 조금 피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드레스 자체도 이제 경직이 많이 되어 있다 보니까 상체가 공 쪽으로 이렇게 쏠려 있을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조금 내 어깨도 좀 편안해야 되고 시각적으로도 좀 편안해야 되니까 공위치를 조금 가운데다가 놔주세요. 똑같이 칠 번 아이언 비슷하게 공위치를 똑같이 놔주시고, 근데 너무 많이 칠 번이랑 드라이버랑 너무 많이 차이나게 공을 많이 이동시키지 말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나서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힘으로 아니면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힘도 괜찮아요. 처음에. 그래서 내가 겁이 나는 게 끝날 때까지 툭툭 연습을 하세요. 당연히 드라이버는 거리가 많이 나가야 되죠. 근데 내가 적응을 못한 상태에서 거리부터 보내려고 하면 몸에 힘이 안 빠져요. 박자가 끊기지 않게 음, 계속 연습해봐 주시는 거예요. 아예 공이 안 맞는 분들이 많거든요. 맞추지를 못하는 분들. 어, 그래서 내가 배운 스윙대로 스피드를 다 내려고 하지 마시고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음. 뭐 그러다 보면 뭐 조금 조금씩 거리가 늘게 돼 있어요. 안 늘지는 않아요. 내가 살살 친다고 해서 거리가 뭐 안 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이제 중요한 건 내가 가볍게 친다고 해서 내 아크가 작게 하는 일은 없어야 돼요. 채가 길기 때문에 칠 번 아이언보다는 아크가 좀 커야 되겠죠. 그래서 몸의 축, 배꼽, 허벅지에 좀 힘을 준 상태에서 팔을 길게 길게 늘어뜨려 보는 거예요. 앞뒤 이십 센티미터는 이제 헤드가 좀 길게 길게 가준다고 생각하고, 우드 연습을 하실 때도 이 부분을 조금 연습하시면 좋아요. 이제 힘이 들어가면 팔꿈치가 이렇게 쪼그라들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없애려고 축을 잡고 길게 길게 그냥 다녀보는 거예요. 길게 길게 이렇게 툭툭 던져보는 거예요. 어, 공 앞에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티나 동전을 놓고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그래서 팔로우를 좀 길게 하는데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게 자신이 없으면 이렇게 웅크리게 돼 있거든요. 근데 드라이버나 우드는 아크가 커야 되기 때문에 내가 그 모션을 이제 하기 위해서 뭔가 물체를 놓거나 인지를 할 수 있게 이제 놓고 연습하는 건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절대 가볍게 친다고 거리가 안 나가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하다 보면 적응되면은, 내 몸이 적응이 되면은 점점 점점 속도가 붙을 거예요. 그러니까 가벼운 속도가 붙을 거예요. 무거운 속도가 붙는 게 아니고. 그럼 공 컨택이 좀 좋아지겠죠. <laughs> 내가 맞춘다가 아니라 내가 휘두르는 과정에서 공이 맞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절대 성급하게 거리를 보내야 된다고 해서 정말 거리를 보내려고 연습을 하시면 안 돼요. 거리는 내가 연습 과정 중에서 이제 늘게 되는 부분이고, 내가 연습 과정이 끝나면 내가 몸에 익숙해지면 내가 힘쓰는 포인트도 찾게 되고, 어, 화려한 기술을 이제 응용할 수도 있는 거니까 처음부터 거리를 보내려고 너무 거리에 목표를 삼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음. 반스윙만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풀스윙을 하셔도 되고, 근데 풀스윙을 한, 하는 대신 이제 가볍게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힘으로 이렇게 가볍게 휘둘러 주세요. 절대로 공 쳐야지, 맞춰야지 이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저도 그렇게 치면 공 안 맞아요. <laughs> 이제 팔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 하시는 분들은 드라이버 잡았을 때 이 부분 참고해서 응용해 보세요. 네. 그런 다음에 거리를 늘릴 수 있다라는 저의 생각입니다. 지금까지 오미선 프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